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죠? 백만개미 한석우입니다. 오늘 시장이 좀 약할 거라고는 예상을 했죠. 미국 시장이 혼조세로 끝났고 특히 이제 기술주 중심으로 하락을 했었기 때문에 우리 시장도 오늘은 좀 조정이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을 했지만 실제로 이제 이렇게 조정이 일어나니까 상당히 여러분들 하루 종일 좀 견디기가 힘드셨을 거예요. 더군다나 이제 우리 시장은 또 굉장히 걸출한 LG화학의 문제가 또 있기 때문에 더더욱 이제 개인 투자가들이 받는 충격은 더 컸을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먼저 이제 미국은 FOMC에서 어떤 얘기가 나올까 그랬는데 예측대로예요. 대체적인 방향이나 이런 거는 재확인됐지만 좀 디테일이 없었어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라는 게 좀 빠져서 그냥 이제 그런 거에 따른 실망매 이런 거고, 또 미국 시장은 이제 본격적으로 주말에 있는 quadruple witching day에 대한 이제 몸조심에 들어간 것 같은 불확실성이 많아질 수 있으니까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매번 이렇게 조정이 한 번씩 올 때마다 드리는 말씀이지만 이미 이제 10월 적어도 중순까지는 이런 시장이 거듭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동안 우리가 한 5개월 동안 너무 올라가는 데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 떨어지는 거에 대한 저항력이 굉장히 없다고 봐야죠. 그래서 이제 최근에 주식시장에 들어오신 분들은 굉장히 충격적이고, 일반적으로 일상적으로 하시는 일들도 좀 손에 안 잡히고 그러실 건데, 여러분 그렇게 너무 그러실 필요가 없어요. 주식시장은 이렇게 조정받고 또 그게 지나야, 그래야 또 상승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양시장이 다 1.2% 조금 높게 하락을 했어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기관은 5천억 이상 팔았고, 개인 투자가들이 양시장에서 4,500억 이상, 2,200억 이렇게 해서 근근히 시장을 버텨내는 그런 모습이 오늘도 이제 시작이 됐고, 오늘 시장은 전형적인 조정 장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정기를 어떻게, 댓글 보면 조정기를 어떻게 보냈으면 좋겠는가 이런데, 그때그때 상황이 우리가 예측할 수, 조정기라는 게 왜 오냐 하면은 이제 시장이 굉장히 불안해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조정기의 그 향방을 미리 예측한다는 것도 상당히 의미가 없어요. 그런 의미로 본다면 어쩔 수 없이 너무 조바심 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즉 전체적인 우상향의 그 트렌드가 깨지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이 백만개미라도 만나서 조금 힐링을 받고 그러면서 이 어려운 시기를 좀 이렇게 넘겨가야죠. 그래야지 또 우리가 이제 웃으면서 주식 투자 그 결과를 즐기는 그런 시절이 또 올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오늘은 그 많이 질문해 주신, 어저께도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LG화학에서부터 얘기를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드디어 LG화학이 오늘 이사회를 했습니다. 그리고 보도가 됐어요. 10월 30일 날 임시주총을 열어서 오늘 이사회의 결의안을 의결하고 주주총회에서, 이거는 분사, 합병이나 분사에 관한 건이기 때문에 특별 결의사항입니다. 이게 무슨 이사회 사항 아니에요. 이거 요새 이런 거 잘 모르고 막 얘기하는 사람 많아요. 근데 이거는 주총의 특별 결의사항이기 때문에 과반수 이상 주주의 출석과 출석 주주의 3분의 2 이상이 찬성을 해야 통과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 이게 통과 안 될 거라고는 생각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개인 투자가 입장에서는 여기 반대가 있다 그래도 이건 통과될 것이다. 통과된 거나 마찬가지다. 거의 99% 이상. 그렇게 보는 게 옳죠. 그리고 새로 그 분사에서 만들어지는 자회사는 이름이 LG에너지 솔루션으로 가칭 정했어요. 그것도 이제 주총에서 결의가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서부터는 LG 배터리가 아니라 LG 에너지 솔루션으로 부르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총을 통과하면 12월 1일 날 이제 이 LG 에너지 솔루션이 출범한다. 이렇게까지 된 게 오늘의 보도 내용입니다. 이 팩트입니다. 자, 근데 이제 개인 투자가들 입장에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LG화학을 배터리 보고 산 거지, 석유화학이나 아니면 그 배터리 사업을 하는 LG에너지 솔루션의 무슨 지주회사 같은 형태를 보고 우리가 한 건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소액주주. 저도 이제 그렇게 말씀드렸고, 저도 이거 좀 뜻하지 않게 당해갖고 굉장히 당혹스러운데, 그래도 이제 얘기를 좀 한번 풀어가 보시자고요. 그러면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어제 하셨어요. 이거 분사하는 거 있잖아요. 분할 중지 가처분 신청을 내면 어떠냐. 그런데 이게 아마 법원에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주주총회를 통과한 거기 때문에 가처분은 안 받아들일 게 확실해요. 그리고 뭐 이제 이런 건 이거 하기 전에 LG화학 측에서도 로펌하고 뭐 미리 다 이게 예행 연습을 해봤겠죠. 이런 이런 점, 뭐 짚어야 될 점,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매수 청구권이라는 게 상법에 있잖아요. 주총에서 결의해도 소액주주가 아니 난 싫어. 그건 니네끼리 해. 그러니까 내 주식은 니네가 사가. 뭐 3개월 평균, 1개월 평균에서 그 평균가 내는 게 있어요. 그 가격에 매수 청구권 가격에 내 주식 사가. 아, 나는 분사 안 할래. 뭐 이럴 수가 있는 게 상법에 있는데 이 물적 분할에 관련돼서는 매수 청구권이 없어요. 그러니까 소액주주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법적으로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대했을 때 이런 식으로 계속 끌고 나가는 것보다는 기존 LG화학 주주들한테 나중에 LG에너지 솔루션이 IPO 될 때 뭔가 좀 특별한 기존 주주의 수익 제고 방안에 대해서 뭘 좀 주지 않을까, 줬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은 할 수 있지만 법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젯밤에 이제 저도 들어가서 동의함을 눌렀는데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 이 LG화학의 물적 분할을 막아주세요, 이런 이제 청원이 올라왔어요. 근데 이것 자체가 이제 청와대 그 청원 게시판에 올라갈 수 있는 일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이게 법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근데 이제 한 가지 이런 일이 벌어지면서 전 재미난 게, 그러면 이번에는 청와대 답변이 되게 궁금해요. 이걸 어떻게, 일단 청원이 됐으니까 20만 명이 넘어가면, 언제 넘을지 모르겠지만 넘어가면 뭐 답변을 해야 되잖아요. 뭐 그건 상법에 어긋나는 거 아니, 니네끼리 알아서 해라 뭐 든지 무슨 얘기. 전 이게 되게 궁금합니다. 왜 궁금하냐? 앞으로 이런 유사한 일들이 벌어지는 일이 시장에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시장이 좋아지고 엄청난 유동성이 시장에 와 있기 때문에 요 틈에, 이 김에 뭔가 그 회사를 좀 재정비하려고 하는 거, 그런 게 지금 이제 뭐 SKT도 기다리고 있죠. 비슷하죠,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이게 전례가 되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우리 흔히 쓰는 말로 소액주주 뭐 니네가 좋아서 산 거지, 그리고 뭐 법적으로 우리가 뭐 잘못한 거 있냐, 뭐 이런 식으로 뭐 막말로 개무시하고 그냥 진행한다면 그러면 이제 투자자들이 상당히 실망하겠죠. 개인 투자가들이. 그게 이제 뭐 주식시장이 별로 좋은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게 이렇게 분사해서 물적 분할해서 IPO를 한다는 얘기는 상당히 많이 자금을 끌어들이겠다. 어디서? 자본시장에서, 직접금융을 통해서. 그런 건데 그 자본시장에 그렇게 안 좋은 이미지를 계속해서 할 수는 없죠. 오늘 기사가 났어요. LG 화학에 대한. 그래서 회사 측에서 밝힌 내용인데 제가 그대로 한번 읽어드릴게요. 기자가 물었습니다. 신설법인 IPO 건에 대해서, 신설법인, 다시 말해서 LG 에너지 솔루션의 IPO 건에 관해서 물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현재 구체적으로 확정된 부분은 없지만 추후 지속적으로 검토해 나갈 예정이다. 여러분 이거 어떤 느낌이 딱 오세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아침에도 그렇고 뭐 증권회사나 기관이나 뭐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 이거 뭐 그렇게 나쁜 일 아니다. 결국은 100% LG화학이 LG에너지솔루션의 주식을 100% 갖고 있기 때문에 에너지솔루션이 잘 되면 LG화학도 좋아지는 거고, 또 에너지솔루션이 그 2차전지 배터리 부분 그 시장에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치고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결국은 다 좋아지는 거다. 그런 얘기를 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의아한 게 어떻게 개인 투자가 입장은 하나도 생각을 하는 사람이 없을까? 그게 과연 그럴까? 여러분, LG 에너지 솔루션이 밖에 나가서 결국은 나중에 IPO 할 거 아닙니까? IPO를 안 하면 왜 분사를 했겠어요? 그러니까 IPO를 한다는 얘기는 뭐 구주 매출을 하든지 어떻게 해서 지분이 줄어드는 거 아니에요? LG화학의 지분이 줄어들어요. 돈은 들어오지만. 그렇죠. 근데 이제 LG화학이 100% 있다가 줄어들어도 지배권만 확보하면 되니까 LG 입장에서는 별로 중요한 일이 아니죠. 그렇지만 소액 주주들 입장에서는 난 그게 다 들어있는 줄 알고 샀는데 이거 그냥 법적으로 하자 없으니 빼갖고 이거는 딴 쪽으로 나가버리면 오히려 지분율이 떨어지잖아요. 그런 거는 왜 얘기를 안 하나? 그랬더니 이쪽이 워낙 좋아지기 때문에 조금 가져도 이게 좋아진다. 그래서 이제 그게 맞는 말일까? 근데 요 얘기, 구체적으로 확정된 부분은 없지만 추후 지속적으로 검토해 나갈 예정이다. IPO에 대해서 이렇게 답변했어요. 이 얘기는 다시 말해서 우리가 IPO 빨리 서둘러서 해봤자 내년 일이니 걱정하지 마시라. 이 얘기로 들려요, 저는. 그런 거죠. 왜냐하면 12월 1일 날 새롭게 출범해서 새로운 에너지 솔루션이 나가면 그때부터 이제 에너지 솔루션이 서류 준비해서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유가증권 신고서 하고 IPO 그 계획을 내서 감독원의 승인을 받고 하면 6개월 안에 IPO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결국 내년 중에 되는 거죠. 내년 중에 되는 거니까 쉽게 얘기해서 그동안에는 계속 100%를 우리가 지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라. 뭐 이런 얘기로 저는 들렸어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그러면 전기차 수요 확대에 따라서 이게 굉장히 선수주도 많이 하고 그런다는데 시설투자금은 어떻게 할 거냐? 그러니까 이 시설투자금은 사업활동에서 창출되는 현금을 활용하고 LG화학이 100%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필요한 경우 여러 가지로 다양한 방법으로 자금 조달이 가능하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제가 지금 얘기한 거 다 좋아지니 자회사가 100% 갖고 있는 게 좋아지니 걱정하지 마시라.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가 주식이라는 게 미래를 사는 거기 때문에 1년 안에 그게 IPO 될 거를 뻔히 알고 있으면서도 그때까지 좋아질 거다. 그때까지 좋아질 거다. 그거 되게 한시적이죠. 한시적으로 튼튼히 살고 그 다음에 병 걸려서 들어놓는다. 그런 <laughs> 거 같은 느낌이 저는 들었어요. 저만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숨어있는 뭐를 좀 봐야 돼요. 자, 모든 그룹이 다 그래요. SK그룹 같은 경우는 합섬에서 시작했죠. 그러니까 어느 그룹이나 다 그렇지만 그 그룹을 지탱해 나가는 메인 산업이 이 산업 환경이나 우리 라이프 스타일이 바뀜에 따라서 이게 바뀌어져야 돼요. 삼성도 뭐 그런 우여곡절 끝에 지금 이제 반도체로 온 거고, SK 같은 경우에는 그 합섬, 복지, 그 텍스타일에서부터 시작을 해갖고 막 오다가 이제 석유회사 유공 인수하고, 그 다음에 텔레콤 인수하고 뭐 이러면서 이제 확 달라져서 텔레콤에서 번 돈으로 하이닉스 인수하고 뭐 이렇게 지금 이제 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LG화학도 지금 그래야 될 때에 온 거예요. LG화학이 뭐 언제까지 LG전자가 뭐 이렇게 돈 엄청나게 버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LG 생활건강도 뭐 돈은 잘 벌지만 그게 뭐 대단하게 폭발력 있게, 근데 지금 이번에 이제 딱 잡은 거예요. 전지, 2차 전지. 예. 그러니까 이게 2차 전지가 그동안에 잘 되고 그런 걸 알았으면 왜 이건 LG화학 안에 department로 뒀겠습니까? 근데 이제 이게 뜨니까 LG가 LG화학을 지배해요. 그러니까 LG는 할아버지 회사, LG화학은 아버지 회사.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만드는 LG에너지솔루션 배터리 회사는 손자 회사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 공정거래법에 의해서 이 손자 회사는 증손 회사를 만들려면 100% 지분을 가져야 돼요. 이제 여기에 문제가 있는 거. 우리 잘 모르는 거지만 이거 그냥 들어두세요. 왜냐하면 SK그룹에서 비슷한 것도 생길 수도 있어요. 자, 그러니까 그러면 100% 지분인데 단 외국 기업은 제외. 조인트 벤처를 만들 수 있다. 외국 기업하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GM하고는 조인트 벤처를 이 에너지 솔루션 밑단에 있는 회사로 만들 수 있다 이거예요. 100%가 아니라도. 그런데 우리가 이제 거꾸로 생각해 보면 그럼 이렇게 되면 앞으로 LG그룹에서 돈을 빵빵 버는 애가 누가 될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죠. 그죠? 누구겠어요? 에너지 솔루션. 에너지 솔루션이 LG그룹 계열의 그 어떤 회사보다도 더 강력하게 돈을 벌 수 있는 회사가 될 거 아닙니까? 그럼 돈은 얘가 왕창 가지고 있는데 얘가 회사를, 그러면 기업이라는 게 그러면 이제 넓혀야 되는데 넓히려고 보니까 증손 회사가 되니까 증손 회사는 어떻게 해요? 100% 지분 아니면은 밑에 회사를 둘 수 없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고증손 회사를 못 둔다, 고손이라고 그러나요? 그럼 뭐라 그래요? 그러니까 증손 밑에 또 둘 때는 못 둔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게 혹시 그러면 LG하고 LG화학이 합병을 해버리면 지주회사로 LG화학이 중간 아버지인데 할아버지랑 합병을 해버려서 지주회사 하나로 만들어버리면 밑단이 하나씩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LG 에너지 솔루션이 손자회사가 아니라 아버지 회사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100% 지분 없이도 밑에 계열사를 거느릴 수 있어요. 근데 돈은 걔가 벌어. 근데 뭐더러 100% 해서 거느릴 필요 뭐 있어요? 지배권만 할 수 있으면 그렇게 되죠. 그래서 이 주식시장에서 있는 사람들이 번개처럼 생각한 거예요. 아, 그러면 혹시 IPO 뒤에 결국은 뭐 시간은 걸리겠지만 궁극적으로 LG랑 LG화학이 합병하는 거 아니야? 지주회사로? 근데 이제 여기에 문제가 있어요. LG그룹 오너나 입장에서 보면 LG 주가가 높아야, 지난번에 삼성에서 그 이재용 부회장이 여태 그 해결 안 되고 이런 게 제일모직하고 합병 관계 때문에, 물산하고 합병 관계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거기에서 valuation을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건 뭐냐면 LG 주가는 올라가고 LG화학은 떨어져야 그래야 지분율이 좋아지죠. 그죠? 근데 오늘 LG 주가가 2,600원 올랐습니다. 3.32%. 오늘같이 18원 날에 얘는 3.30. 누가 샀냐? 골드만삭스가 앞장서서 샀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시장을 보면서 이런 걸 딱 봐야 돼요. 아, 그럼 혹시 그런 거 아니야? 그러면 이게 이제 전례가 되면. 그러니까 이런 큰 그림을 그려놓고 있는데 일부에서 소액주주가 뭐, 아, 내 거 뭐 어쩌고 이게 뭐 들리겠어요? 그래서 LG 주가를 여러분 보세요. 그냥 LG 주가를 그냥 일봉 보지 마시고 주봉이나 월봉을 보세요. 이거는 제가 생각하니까 준비를 오래 했다. 이렇게밖에 결론을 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런 겁니다. 뭐 어떤 그룹이 잘 되고 뭐 거기 오너가 잘 되고 그건 잘 모르겠고, 그냥 저는 백만 개미니까 이 개미 투자가들이 어떻게 해야 좀 피해를 안 입고 할 수 있을까. 근데 이제 뭐 기다려보는 수밖에 없죠. 근데 결국은 가치가 올라가서 조금 지분이 줄어들지만 원칸 가치가 올라가서 이게 플러스다. 그 얘기를 어떻게 해. 그거는 우리가 실현되지 않는 미래의 수익을 갖고 지금 얘기를 그냥 하는 거잖아요. 현실처럼, 팩트처럼. 근데 팩트는 뭐냐, 시장에서. 아, 이게 나는 피해 받는 것 같은데? 라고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생각을 하니까 오늘도 저렇게 때려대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근데 그러면 오늘 LG화학 보면 외국인들을 샀어요. 기관도 사고. 개인은 팔았어. 1461억 팔았어요. 근데 외국인하고 기관은 왜 살 수 있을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세요. 아, 걔네는 LG하고 같이 사면 되잖아요. LG하고 LG화학하고. 그러니까 꼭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침에 제가 뭐 유튜브도 여러 데 보면서 이거 뭐 어렸을 때 세뱃돈 받으면 이게 부모님이 야 이거 내가 저금해서 나중에 뭐 어떻게 해서 크게 이렇게 이래 그러면 뭐 어렸을 때 돈에 관심도 없고 그러니까 되게 애들이 초등학교 가기 전에 그냥 맡기거나 뭐 이러다 잊어버리죠. 뭐 그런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좀 쓸쓸했어요. 근데 뭐 어쨌거나 이제 우리가 기다릴 수 있는 거는 전례가 전혀 없는 것도 아니니까 이제 한참 후에 내년에 이제 IPO 할 때 기존 LG화학 주주들에 대한 어떤 배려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걸 하지 않을까. 뭐 이런데 어쨌든 간 회사가 회사 이익을 위해서 법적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거를 다 꺼내놓고 하는 거는 좋다. 저도 그건 뭐 동의해요. 그게 뭐 그렇다고 뭐 소액 투자자들을 위해 갖고 뭐 LG가 하고 싶은 일을 하지 말라 이럴 수도 없는 건데 이런 거죠. 우리가 알고 있는 LG그룹 그리고 우리나라를 대표할 수 있는 그룹 중에 하나 치고는 너무 이 진행하는 게 좀 투박했다.
이러지 않고도 이런 목적을 달성하면서도 이거를 할 수 있는 게 많았는데, 예, 꼭 이게 뭐 내가 법 위반한 것도 아닌데 뭐 내 대주주고 뭐 주총수 다수결로 해서 넘겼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LG에 대한 이미지도 그렇고 그 한국을 대표하는 그룹치고는 좀 너무 터치하는 게 좀 투박하지 않나. 전 그런 생각 들어요. 앞으로 뭐 배터리 비즈니스 할 때는 좀 이렇게 투박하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LG에 대해서는 기다릴 수밖에 없다. 자, 그러면 시장에서 LG화학을 갖고 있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저를 포함해서 이제 급락했잖아요, 이게. 네. 어제 오늘 이틀 동안 급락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기업의 가치가 변한 게 아니고 외부 충격이죠. 시장 외적 충격으로 일단 이렇게 급락한 거기 때문에 회복도 굉장히 빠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빨리 또 이제 올라갑니다, 이게. 영원히 이럴 것 같지만 또 그렇지가 않아요. 그러면 이게 이제 우리가 산 가격이나 어느 정도 회복이 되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문제가 또 남죠. 그죠? 이거 때리고 올라가면 때리고 SDI를 사거나 무슨 SK이노베이션으로 갈아타야 되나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 거는 그때 가서 그때 상황을 보면서 저랑 다시 얘기를 하시자고요. 근데 지금으로서는 일단 우리가 미리 그걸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발표될지 몰랐으니까 뭐 저를 포함해서 too late, 좀 늦었어요. 그렇지만 기다리는 수밖에 없죠. 그렇지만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를 미리 결정할 필요는 없다. 그 대신에 이제 하나의 팁을 드리면 오늘 제가 이쪽에 2차전지 value chain에 관련되는 그 미들 캡의 그 종목들을 다시 한번 써놓을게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좀 참고로 하시면 어떤 솔루션을 잡아야 되는지 좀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전체 시장, 이게 뭐 LG화학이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렇게 돼서 더 심적인 충격은 이제 큰데, 이제 시장이 이렇게 어렵게 되면 대부분의 어떤 생각을 대부분 하게 되냐면, 이거 언제 팔지? 이런 생각을 해요. 아, 이거 떨어지기 전에 조정받기 전에 팔았어야 되는 건데, 아, 이거 언제 팔지? 근데 이게 조정기라는 여러분 확신이 있으면 지금 어떤 생각을 했냐면, 언제 사지? 예, 떨어지면 뭘 사지? 이렇게 생각을 바꾸면 똑같은 상황인데, 예, 그런 거예요. 이게 예를 들어서 컵에 물이 반 뺏겼는데 벌써 반 먹었어 이거 아직도 반이 있네. 뭐 이런 거 똑같은 상황을 보고 생각하기 나름인데 이게 조정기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전체적으로 하락기에 들어갔으면 그런 게 안 통하지만 조정기니까 오히려 깊은 조정이 오면 그럼 뭘 사지? 언제 사지? 이런 거를 한번 생각해 보셔라. 그래서 BBIG에 관련된 거 물론이고 지금 뭐 네이버 카카오도 언택 관련도 기술적 분석 그래프상으로는 아슬아슬한 데를 가고 있어요. 지금 아슬아슬한 여기서 그래프가 틀어지면 조금 깊은 조정도 받을 수 있겠다 하는 선상을 지금 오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매매는 어떻게 해요? 한 박자 쉬고. 그러니까 제가 떨어지는 날 사라 이게 아니라 연장 떨어지면 사라로 이제 좀 바꿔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너무 선상을 가고 있어. 그 다음에 그거 이외에 또 오늘 같은 날도 버티는 거 있잖아요. 우리들끼리 얘기한 것 중에서 자동차 관련, 5G 관련, 그 다음에 뭐 반도체 그 소부장 관련 이런 것들, 엔터테인먼트 관련 이런 것들은 지난번에 제가 한번 지난 주말에 이렇게 목록을 뽑아서 나중에 그 보시라고 드렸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깊게 떨어지는 날 분할해서 사 모아서 또 이게 계속 떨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조정이라는 게 갔다가 탁 하고 반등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조정이 깊기 때문에 반등도 커요. 그러면 그때 그냥 팔아서 조금씩 이익을, 어차피 조정 기간에는 큰 폭의 수익을 기대하실 수가 없어요. 그런 식으로 이 조정 기간을 이제 한 주 한 주 이렇게 어렵게 넘겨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 10월 중순에 이제 실적이 나오기 시작하면서부터 시장의 본격적 변화가 시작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그 변화가 얼마만큼 끌고 갈 건가는 또 이제 대주주 요건의 문제 있죠. 3억, 10억. 그 문제가 또 그때는 이제 화두가 될 거예요. 근데 그 걱정을 뭐 미리 할 필요 없고 그건 그때 가서 하시자고요. 저랑 같이. 그래서 그렇게 운영할 수밖에 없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그 토요일 날 여러분 그 이제 토요일 날마다 우리 공부하는 백만개미 브런치 카페 말씀을 드렸더니 어떤 분이 브런치 카페에 어떻게 들어갑니까? 근데 뭐 들어오실 필요도 없어요. 그냥 유튜브에 올라갑니다. 근데 유튜브에 이제 이렇게 항목이 재생 목록이 이렇게 정해지는데 거기에 제가 새로 이제 만들 거예요. 브런치 카페라고, 백만개미 브런치 카페. 거기에 계속해서 영상이 달릴 겁니다. 그러니까 매주 공부하는 영상이니까 모르신 분은 앞에서부터 이제 계속 보시고 또 보시고 뭐 이래도 좋고, 보통 뭐 그냥 15분 안팎으로 이렇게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가볍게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주식시장 보면 이런 날도 있고 또 막 올라서 기쁜 날도 있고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됩니다. 이게 정신줄 놓으면 진짜 큰일 납니다. 조정기에서. 그러니까 여러분 힘내시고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이 정도 조정은 이건 별거 아니다. 진짜 어마무시한 조정도 많다. 그러니까 또 어떻게 보면 주식 투자하면서 이것도 좀 내공이 <laughs> 늘어나는, 내공이 커지는 그런 일 중에 하나다. 이렇게 편하게 생각하십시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은 또 이번 주 마지막 날인데 시장 보고 정리해서 내일 시장 끝나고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마음고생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